파주의 대표 농산물인 장단콩을 주제로 한 축제가 임진각 일대에서 열렸습니다.
풍성한 볼거리와 먹거리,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. 축제의 현장에 전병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1913년 우리나라 최초의 콩 장려 품목으로 뽑힌 파주의 대표 특산물인 장단콩. 콩이 생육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춘 민통선 북쪽의 장단에서 재배돼 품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경기도 최대의 콩 축제인 파주장단콩축제가 임진각 광장에서 열렸습니다.
제28회 파주장단콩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전통의 맛, 현대의 멋을 주제로 열린 파주장단콩축제가 올해로 28회째를 맞았습니다. 서리태와 백태 등 100톤의 다양한 콩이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판매됐습니다.
품질이 아주 좋아요. 첫째 깨끗하니까 품질이 좋고 깨끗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.
청국장을 해 먹거든요. 근데 청국장 하면은 주위 나눠 먹는데 1년을 여름에는 콩국수 하고 그러면 이거 한 사면은 1년 먹는데 나눠 먹으면 다 맛있어.
축제는 장단콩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관을 비롯해 직거래 장터와 농산물, 향토 음식점 등 다채롭게 마련됐습니다.
올해도 품질 좋은 장단콩이 이렇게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. 시중에서 판매되는 10에서 15% 싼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파주의 농특산물과 장단콩을 재료로 한 각종 먹거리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외에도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거리 공연과 어른들의 향수를 자극하는 7080 추억놀이, 그리고 콩타작 체험과 꼬마 메주 만들기 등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 프로그램도 선보였습니다. 지난 22일부터 3일 동안 진행된 이번 축제에서는 콩과 농특산물 등 총 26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.